김대원의 팩트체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김대원의 팩트체크가 그동안 다섯 차례에 걸쳐 여러분에게 전해드렸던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에서 부당해고를 당해 이백여일 동안 고용노동부의 수차례 걸친 제소와 일 인 시위로 자신의 억울한 해고를 호소했던 김승길 팀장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김대원의 팩트체크 지금 시작합니다. 기자는 오늘 이야기를 취재하면서 반가움과 아쉬움 그리고 묘한 감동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승길 팀장이 원직 복직이 결정됐다고 합니다. 김승길 팀장은 기념관으로부터 파면 징계를 받았었습니다. 그 이후 김 팀장은 노동분쟁 해결기관인 지방노동위원회와 중앙노동위원회에서 한 차례씩 부당해고였다라는 판정과 복직 명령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요, 복직 명령을 받은 김 팀장은 기념관으로부터 또다시 해고 처분을 받는 황당하고 어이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랬던 김승길 팀장이 천신만고 끝에 노동위원회로부터 부당해고 판정을 받아 지난 육 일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의 원직 복직이 결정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요, 더 깜짝 놀랄 일이 있습니다. 지난 이백여일 동안 수많은 고초를 겪으며 자신의 부당해고 구제를 호소했던 김승길 팀장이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에 사직서를 제출했다는 소식입니다. 김승길 팀장은 기자와 통화에서 자신의 억울함과 명예회복이 된 것에 만족한다. 그동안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과정에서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모든 사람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본인도 반성하는 시간을 갖겠다라는 심정을 전했습니다. 기자는 통화가 끝나고 아련한 감동과 함께 애잔한 아쉬움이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 시청을 못했던 분들을 위해 이 사건을 간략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김대원의 팩트체크를 검색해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김승길 팀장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으로부터 파면 처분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 지방선거에서 김종식 시장 후보를 도왔다는 이유로 정치금지 의무 위반에 해당되는 중대한 비위 행위를 저질렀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김승길 팀장은 기념관 측에 자신은 공무원이 아니며 헌법상 보장된 정치적 자유 권리에 따른 정당한 행위였기 때문에 징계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김 팀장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당 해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자 김 팀장은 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 해고 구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구제 신청 팔십팔 일 만에 지방노동위원회에서는 이 사건의 해고는 징계권자에게 맡겨진 재량권을 남용한 것으로 파면은 과하고 부당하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하지만 노동위원회의 복직 판정에도 불구하고 기념관 측은 김승길 팀장을 복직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재심 기관인 중앙노동위원회에 재심을 신청해버립니다. 이 같은 기념관 측의 일방적인 횡포에 어찌할 방법이 없었던 김승길 팀장은 복직을 요구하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 목포시청 정문 앞에서 일 인 피켓 시위를 시작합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그리고 극한의 무더위와도 싸우면서 일 인 시위를 하며 복직 요구를 하던 김승길 팀장은 재심기관인 중앙노동위원회에서도 부당해고였다는 판정 결과를 받게 됩니다. 중앙노동위원회 판정을 보면은요, 김승길 팀장은 공무원이 아니다. 그래서 선거운동은 징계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결정을 했습니다. 기념관 측은 중앙노동위원회에서도 부당해고 결론이 나오자 오월 이십이일 김승길 팀장을 복직시킵니다. 그런데요, 어이없는 일은 또다시 시작됩니다. 김 팀장을 복직시켜놓고 당일 기념관으로는 출근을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대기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인사위원회를 열어 또다시 파면 결정을 해버립니다. 그것도 확인되지 않는 죄명들을 갖다 붙여서 말입니다. 그러자 일 인 시위의 한계를 느꼈던 김승길 팀장은 자신의 복직을 요구하는 문구를 써붙인 중고 버스를 빌려 목포 전역을 돌아다니며 자신의 억울한 부당 해고를 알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김승길 팀장의 억울한 부당 해고에 대해 시민들은 알게 됐고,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시민들은 김승길 팀장에게 많은 응원들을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두 번째 파면에 대한 지방노동위원회에서의 부당 해고라는 판정과 복직 명령이 또다시 결정됐습니다. 지방노동위원회의 이 같은 결론으로 김승길 팀장이 이번에는 원직 복직 결정이 되면서 기념관 팀장의 제자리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정작 김승길 팀장은 이백여일 전의 시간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갈 수는 쉽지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그동안 김승길 팀장은 누군가에 의해 자신에게 있지도 않은 죄명을 뒤집어 씌움을 당하며 많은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것입니다. 그는 근무 기간 동안 함께 지냈던 동료들과도 서먹해질 수밖에 없는 관계가 돼버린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이 김승길 팀장과 같은 경우를 겪었다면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여러분이 평상시 좋아하고 존경했던 사람이 선거에 나오게 돼서 잠깐 휴가를 내고 휴가 기간 동안 선거를 돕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상대 후보가 당선이 되고 수개월이 지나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이 다니던 회사에서 여러분을 해고해버렸다면 말입니다. 이런 일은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김대원의 팩트체크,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주변 분들에게 구독, 좋아요 꼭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